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혼적인 애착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이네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것을 제물로 바쳐야 할 필요를 깨닫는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갈대아 우르야 떠나야 구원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떠나려고 하죠, 그거는. 그러나 하나 백, 백 살에 얻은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 자리는 안 가려고 하는 거야, 아무도. 그럼 뭐 이건 필연이야, 이거는. 좀 심하게 말하면 영의 사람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야. 물론 그만큼 그 정도를 요구할 수 있을 만큼 아브라함이 영적인 대가야. 대가니까 대가에 해당하는 만큼 요구를 하시는 거야, 하나님께서. 왜냐? 성경에 이미 약속하셨잖아. 너희들이 감당할 만한 시험만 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걸 주신 거라고. 그리고 능히 아브라함이 이겨냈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지 말, 묻지 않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하갈을 데려가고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 이스마엘이 오늘날의 이슬람의 조상이 되어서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은 생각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앞에 방송에서 내가 영의, 영적 지도자나 교회 목사님이나 당회원신 장로님들은 행위를 잘해야 된다고 하면서 말했는데 뭐냐? 아브라함처럼 영적인 대가, 영적인 부분을 감당하셔야 될 자리에 있는 분들은 내가 이 일을 하고 이 일을 행위를 했을 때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해서 못하지. 하나님과 관계가 안 되는데 어떻게 알겠어. 분별도 없고 깨달음도 모르는 사람이. 물으셔야지. 그러니까. 내 일은 내 책임이니까 안 물어볼 수 있으나 다른 사람을 내가 영적인 행위를 했을 때 다 드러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책임지는다는 책임에서 하나님한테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묻는 물, 저, 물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알려주십니다. 왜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서 그, 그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내 일도 아니고 남의 일이기 때문에 이건 꼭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데, 저, 그렇게 하면서 물어보는데 하나님이 답을 안 하실까요? 하시지. 무조건 하셔, 이거는. 근데 그렇게 하는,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목회하는 장로님 있어요? 당회원, 당회하는 당회, 당회원 있어요? 한도, 한 사람도 없잖아.
그러니까 한국교회는 뻔한 거야. 그러니까 뻔하니까 뻔한 결과가 나오는 거야. 야, 얼마 전에는 뭐, 뭐, 한 일주일 전이나 이주일 전인가? 연세중앙감리교회, 연세중앙교회인가? 뭐 침례교회인지 감리교회인지는 모르겠는데 침례교회인가 보네요. 거기도 뭐 아드님한테 넘겼다더만. 참. 아이고. 안타까워 여러분. 내가 이게 이게 진짜 진짜 두려워요. 한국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대형교회 치고 아들한테 안 넘긴 교회가 안 넘긴 안 넘긴 교회가 없는 것처럼 지금 드러나게 생겼으니 조용기 목사님도 아이고 이름 대서 미안한데 그분도 아드님한테 넘겼을 거예요. 근데 아드님들이 절대 안 한다고 했다는 거야. 아들이 <laughs> 한다고 했으면 거기도 거기도 넘겼을 거야 아마. 그리고 넘겼으면 지금처럼 저렇게 교회가 시끄럽지 않을 수 있어. 아들인데 아들이 담임 목사인데 그거 뭐 장로들이 하게 놔두겠습니까? 그만해도 이영훈 목사님은 아들처럼 했다더만요. 청년서부터. 그래가지고 키워서 유학 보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후임이 됐다고 하시는 건 했는데 아버지라처럼 생각하시는 걸로 나도 들은 긴 하는, 들은 것 같은데 그러나 친아들하고는 다르지. 근데 보세요 여러분. 그 아들 지금 하고 있는 거. 이혼해서 혼자 살고 이게 부끄러운 일이라. 결과가 나오잖아 여러분 앞에. 그래도 자꾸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영의 사람, 영으로 사는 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겠지. 근데 내가 뭐, 뭐 얘기하는 사람도 할 수도 없고 할 줄도 모르고 말하는 사람도 없고 어떡하라고. 이렇게 하고 말아 그냥. 그리고 말하면 그냥 죽으실 거예요? 지옥 갈 거예요? 여기서 너무 간단하게 얘기하잖아요. 물어보라고 하잖아요. 물어, 물어보기 시작하면 시작이 된다고. 왜 안 물어보고 자꾸 글을 읽어가고 글을 해석하고 글을 어떻게 하든지 이 요리를 해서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그걸로는 만나지는 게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은 신이시고 신이시면서 영이야, 영. 그러면 영을 만나려면 영이 돼야 영이 만나지는 거예요. 책을 읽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어떤 분이 이 댓글을 달아서 하, 이, 이 네이버에 이? 네이버는 이런 방송 아니에요. 동영상이 아니고 글로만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네이버에 글 올리는 걸 알려달라는 거예요. 블로그를 좀.
그 글을 올려놨는데 너무 간곡하게 요, 요청을 하셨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서 나 블로그 갈 줄도 몰라. 어떻게 가는지도. 그래갖고 블로그를 가는 걸 내가 해봤어요. 로그아웃 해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제삼자가 이제 들어가는 것처럼 해서 찾아서 그걸 복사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저 그 저 그, 그 주소를 내가 주소, 주소 복사를 해서 그 저 그분이 물은 그 댓글 뒤 밑에다가 달아주면서 붙여넣기 해서 주소를 부-, 알려줬어. 근데 여러분, 그게 그분이 물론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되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안 되니까 그걸 찾는 거예요. 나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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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반. 안타깝지. 안 되니까 그냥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바보처럼 단순하게, 단순하게, 단순 무식하게 그냥 하나님만 찾아. 물어봐. 성경 안 읽고 싶, 읽, 읽으라 하지 마시면 읽지 마. 책 읽어, 성경, 성경을 성경으로 읽어야 되는데 성령님이 동행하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성경으로 못 읽어. 책으로 읽는 거지. 책 뭐하러 읽어? 책 읽어봤자 지식만 쌓이는데 지식 많으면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데 막히기만 해. 지식이 쌓이니까 지식으로 자꾸 맞이네 틀리네 자꾸 따지거든. 그러니까 신학자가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 관, 관계하는 분이 거의 없는 거야. 모든 걸 지식으로 다 보려고 하거든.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관계하는 일에 일이 지식입니까? 그러면 학문이게? 말이 되네. 세지도 못하고 닿지도 못할 전지전능하신 분의 영역에 여러분이나 나나 다 가자고 하는 사람들 아니야. 그러면 거기는 성경 말씀 그대로 신묘막측한 곳이야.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가는 데가 아니라고. 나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한국교회 교회요. 한국교회 교인들아, 공부 좀 그만해. 당신들 공부하는 통에 그러면 공부 때문에, 공부하는 그 실력 때문에 하나님을 더 못 만나. 왜냐, 성경 어디도 물어보란 말은 없어. 나와, 맞아요. 물어본다는 말이 어디 있어. 그런데 물어보지는 물어보란 말은 안 나왔지만 교통하고 대화하는 거는 얼마든지 많아, 교회에. 성경에. 그럼 교통하고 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물어봐야 교통하고 대화하지. 물어보라고 한 말이 없다고 그랬어요. 히스기야는 어려울 때마다 들고 가서 저 하나님한테 물어봤다고 나와. 물어보라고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 물어본 사람은 나온단 말이야. 물어, 물어봐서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받아서 승리하잖아. 왜 그걸 뻔히 다 알고 읽고, 읽고 하면서 안 하냐 이 말이야.
그걸 안 한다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상대방이 있는 걸 인정하지 않, 없으니까 안 물어보는 거 아니야? 있는데도 안 물어본다면 나쁜 사람이지. 신앙 안 하자. 신앙 나 그러면 안 할랍니다. 이 얘기지. 정신 차리셔야 돼요, 여러분들. 현대 교인들, 교회 교인들, 성도님들아, 내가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성경 공부 그만 좀, 그만 좀 해. 하나님 만나는 영어 왜 배워요? 영어 하는 사람끼리 저 의사소통하려고 배우는 거 아니야? 신앙생활 왜 하나님과 교통하려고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많이 읽으려고, 교회, 교회 많이 나가려고, 교회 가서 헌금 많이 하고 목에 힘주려고 신앙생활하는 건 그 신앙생활이 아니요. 교회 놀이, 종교 놀이지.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과 교통이 되고 관계가 되고, 아니, 하나님이 저 신묘막측한 것을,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하지. 이거는 무슨 교회놀이, 종교놀이 수준에서 하니까 돈만 많이 내면 당회원들, 장로님들 쫙 있어도요, 그 중에서 돈 많이 내는 장로님이 목소리가 훨씬 커요. 그리고 그 사람이 안 한다고 하면 다른 일 아무것도 못해. 현실이잖아, 실제잖아. 그러다 이제 교회 커지면 목사님이 안 한다고 하면 아무도 못하는 거야. 왜냐, 그 재산이 교회가 다 목사님이 주인인데? 그게, 그게 그냥 일반화된 그 교회, 한국 교회, 한국 교회가 일반화되어 있잖아요. 아니, 당회원하고 목사님하고 당회, 당회에서 그렇게 그냥 고리, 고리, 고리 그렇게 놀기만 하면 나도 모르겠어. 그렇게 하시, 고기만 그냥 그렇게 끼리끼리 그렇게 놀고 앉았어도. 근데 이것을 교인들한테 다 그대로 넘기거든. 그대로 교인들한테 가리키고 그대로 예를 보여. 그렇게 삶을 그렇게 살아들여. 교인들이 다 듣고 알게. 그럼 그 사람도 그렇게 살아. 그게 뭐요? 다 죽이는 거야, 다. 자기 뒤따라오는 사람들. 내가 다니던 통합측 교회, 그 징글징글하게 장로님 하셨다는 목사님, 장로님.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내가 갔었다고 한 그 장로님. 그 장로님이 징글징글하게 장로님 했거든. 그 사람이 자기, 자기, 다, 자기 하던 걸 그대로 복제해서 그 사람이 지금 그 교회에 대장장로 해요. 그 교회 되겠어, 잘? 안 되지. 내가 그러니까 며칠 전에 그 교회 가, 교회, 교회를 간 건 아니고 그 교인들이 있는데 연초도 되고 전화도 자꾸 오고 그래서 갔어 왔다고 했잖아요. 이백 명 내지 삼백 명이래, 교인이. 나 다닐 때 천팔백 명 했었어. 이백 명, 삼백 명 중에 이백, 이백오십 명은 하얀한 사람들이다.
중등부, 고등부가 옛날엔 각각 있었는데 각각도 못하고 지금은 합쳐도 안 되는, 안 되는 값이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말이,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현실이 나타나는데 어떡하냐? 다 그래. 지금 그러지 않은 교회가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그 말이 틀렸냐? 사실이거든. 한국 교회가 다 그래. 그런데 미안하지만 박보영 목사님이나 교회 같은 교회는 안 그래. 넘쳐나, 넘쳐나. 한국 교회 넘쳐나는 교회도 많아. 숫자가 적어서 그렇지. 근데 넘쳐나는 교회에는 안 들어. 다 준다고만 얘기하지. 헌금 줄어들어? 다 줄어. 이렇게 얘기해. 아니, 헌금 넘쳐나는 교회 있어. 이 소리는 안 해. 왜냐, 그 소리는 내가 잘못했다 소리인데 그건 안 받아들이지. 이렇게 육신이 교활하고 교묘한 거야. 저. 나 좋은 대로 내, 내 해나가고 내가 하는 일에 저, 저 우선권을 주려고 그렇게 교묘, 교묘한 짓을 한다. 그런데 그거를 교묘한 짓을 아느냐? 모르지. 모르니까 그렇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니까 그대로 되어지니까 그 짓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 사람 복사해서 그 사람이 돼서 지금 대장 노릇해. 그 사람 밑에 또 복사 하나 시켰는데 뭐. 이번에 다섯 명 중에 하나. 장로된 사람들. 이게, 이게 오늘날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이래갖고 무슨 한국이 교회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깊은 분들이 벌써 십 년 전부터 얘기하셨어. 촛불을, 촛대를 저 중국으로 옮긴다 성령님께서 경고하신다 소리 많이 들었어 저는. 한국에 지금 여러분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나는 일들이 있습니까? 없어요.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도 열심히 성경 풀이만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성령님께서 어떻게 하신 일 한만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은 진짜 눈 씻고 저 보기가 힘들어. 어쩌다 한 사람씩 있을란가 말란가. 맨 성경 공부 성경 풀이만 하는 거예요. 그냥 성경 해석만. 그것도 한심하지요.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성경 장절을 따다 붙이는 거예요. 자기 말이 맞다고. 이런데도 한국교회가 되겠습니까? 안 되지. 당연히 쇠퇴하게 돼 있는 거지. 유럽교회가 다 쇠퇴했던 것처럼 똑같이 똑같이 저, 저, 부, 저 부흥, 부흥도 불, 불타듯이 일어났듯이 반대로 쇠퇴도 불, 불 꺼지듯이 꺼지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 왜 그러겠어요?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그런 거야. 안 계시니 안 계신 일들만 하고 안 계신 일들만 하니 당연히 그거는 사그러들 수밖에 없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면 그런 교회 복 주시겠어요? 못 주지요. 여러분들은 아마 회초리 들고 당장 모이라고 해서 전부 저 회초리를 때릴 거예요.
이게 여러분 부인하고 싶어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고 사실이에요. 다, 나머지 또 읽어드릴게요. 아, 앞에부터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것을 제물로 바쳐야 할 필요를 깨닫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별로가 아니라 없지요. 이것은 아주 심오한 믿음의 교훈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에 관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녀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소유가 될 것을 요구하십니다. 모두 다 버리라는 거야. 우리는 우리가 해롭게 여기는 것을 제거할 뿐 아니라 애정과 같이 인간적으로 정당한 것까지 십자가에 넘겨야 합니다. 다 내필이란 말이에요. 다. 이렇게 할 때에만 우리는 완전히 성령의 권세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은 주님의 요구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애정이란 사실 굉장히 통제하기가 힘든 것이 아닙니까? 힘들죠, 통제하기가. 특히 자녀들과 아내의 관계, 이거 쉬운 일 아니지. 이 인간적인 애정은, 애정, 인간적인 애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처리하지 않는다면 성도의 영적 생활에 얕잡아 볼 수 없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얕잡아 볼 정도가 아니라 너무너무 치명상을 줄 수 있는 저 존재가 그거예요. 세상이 변하는 것과 같이 인간의 감정도 변화합니다. 그러니까 변화하니까 감정이에요. 안 변하면 진리고 안, 안 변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게. 감정의 간단한 흥분이 성도의 영적인 균형을 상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감정에 계속되는 불안은 성도의 영적 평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슬픔과 탄식과 한탄과 눈물은 대개가 상한 감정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닙니까? 거기서 온단 말이에요. 지금 묻고 있지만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라는 거예요. 만일 주님께서 우리의 애정에 있어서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다면 다른 방면, 방면에서도 우리의 주님이 되기는 힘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로 놔도 첫 번째로 모시기가 쉽지 않은데 놓지 않는데 어떻게 저 하나님이 저, 저 첫 번째가 되겠어요. 이것은 우리의 영적 상태에 대한 시험이며 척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혼적 생명을 미워해야 하며 거기서 나오는 애정도 거부해야 합니다. 주님의 요구는 우리의 육적인 욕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의 육적인 욕망과 같을 수가 있나요? 영적이신 신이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데, 이전에는 사랑을 받던 것이 이제 증오를 받아야 합니다. 옛날에 사랑했던 것들 육적이고 혼적이고 살을 때는 그것을 이제 증오받아야 되는데, 사랑을 발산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혼적 생명까지도 증오를 받아야 합니다. 혼적 생명이 자꾸 이상한 쪽으로 이끌어 가거든요. 이것이 신령한 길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십자가를 진다면 혼적인 애정의 통제를 받지 않고 영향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읽어드려 볼게요. 우리가 진실로 십자가를 진다면 혼적인 애정의 통제를 받지 않고 영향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뭘 다시 얘기하면 진실로 하려고 안 한다 이 소리도 들어있는 거잖아요. 다만 우리는 성령의 권능 안에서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성령의 권능 안에서 사랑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도 지상에 계실 때 이와 같이 자기 가족을 사랑하지 아니하셨던가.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잖아요. 그렇게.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듣는 입장을 내가 나름대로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듣지 못하는 이야기를 이 방송이 많이 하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듣지를 못하신 거지, 들어보지를 못하신 거지 틀린 것은 아니야. 정말로 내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사는 걸 어떻게 사, 살아오셨냐. 내가 들리는 대로 듣고 내가 저 재판한 심판하는 대로 심판했고 내가 판단하는 대로 판단 다 했어 지금까지는. 근데 무엇이냐? 이제는 들리는 대로 듣는 것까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판단하고 심판하는 건 여러분이 하면 안 돼요. 들리는 건 들리는 대로 들으시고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하나님한테 묻기 시작하셔야 돼요. 성령님한테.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자꾸 재판을 받기 시작해야 돼요. 그게 무엇이냐 표현을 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현대교인들이 결정적인 미스가 뭐냐면 기존 그 담임 목사님의 저, 저 설교나 다, 담임 목사님이 하는 일들 말하는 것들에 익숙해지려고 자꾸 노력을 해요. 또 목사님이 그 교인들을 자꾸 자기가 하고 자기가 이끄는 대로 딸려오고 그렇게 끌어가려고 목사님들이 아주 열심을 낸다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목사님 닮으면 되겠어? 목사님들은 된다고 하지요. 나만 닮으면 된다고. 그분 닮으면 안 되지. 여러분들이 정신 잘 차려야 될 게 이거요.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떤 면에서 결정적으로 이 잘못이 있는 거예요. 뭐냐? 목사님 설교를 계속 그분한테 수십 년을 듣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원하든 원치 않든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 목사님 설교에 아주 익숙해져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강아지가 돼서 그냥 강아지가 맨날 그 주인한테 그냥 꼬리 흔들고 하는 것처럼 길들여지는 거야. 그냥 아주 저 참기름 친 것처럼 그냥 반질반질하게 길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삼십 년, 오십 년 설교를 들으니 그분이 예를 들어서 은퇴해서 그만두면 새로 오신 목사님이 새로운 관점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하면 그게 귀에 들어올 턱이 없지.
그 오십 년 동안 들어온 설교를 들어야지만 마음에 편안함이 온 거예요. 이게 왜 이런 결과가 나오냐면 육신의 사람, 혼의 사람일 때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면 이렇게 안 돼요. 영의 사람이라는 건 뭐죠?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과 성령님과 교통하는 사람이야. 하나님과 교통하고 성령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성령님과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능숙해질수록 성령님과 하나님한테로부터 길들여지게, 길들여짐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목사님한테 길들여지는 게 맞겠어? 성령님한테 길들여, 길들여져야 하는 게 맞겠어요? 여러분이 들어봐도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길들여짐이 맞잖아. 근데 지금 여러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목사님한테 길들여지고 받고 길들여짐을 지금 원하고 그걸 쫓아다니고 그걸 바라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그 목사님이 하시는 건 다 맞다고 우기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들한테 줘도 괜찮다는 거야. 당연한 이치고 당연한 순리야. 그 목사님이 하는 건 다 맞다고 계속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어느 날 은퇴할 때, 은퇴해서 아들한테 주겠다는데 뭐가 그렇게 잘못이야. 그분이 또 그럴듯한 논리로 얘기를 하면 맞지. 근데 그 논리가 그걸 싸들고 가서 성령님한테 물어봤는데 성령님이 그거 틀렸다. 아니야, 그거 맞아. 맞다고 하면 맞다고 해야지. 근데 그거는 안 해. 목사님이 맞다고 하니까 그분한테 능숙하게 길들여졌으니까 맞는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심하게 말하면 최면 걸리는 거야. 목사님한테 최면 걸려서 목사님이 하면 그냥 다 아멘이야. 한국교회가 이 꼬라지로 가다 보니까 박살나는 거야 지금. 대형교회 치고 아들한테 안 넘기는 교회가 웃게 생겼어 지금. 그 뭐요? 하나님 뜻을 어긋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과 관계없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실까요? 없지. 근데 그 목사님한테 길들여져서 그 목사님 설교 들어야지 설교 들은 것 같거든. 그게, 그, 그게 과연 하나님이 하신 일일까요? 아니지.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면 사단이 한 거예요. 그 목사님들 섭섭하실지 모르지만, 그 목사님들 화내, 화내실지 모르지만, 그거 내가 한 말 그대로 가지고 이, 이 일개, 일개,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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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요, 조그만한 장로가 말하는 것이지만, 그거 들고 싸들고 가서 하나님한테 무릎 꿇고 확인해 보세요. 맞는지 틀리는지. 거기서 틀렸다고 하면 내가 틀린 거예요. 저한테 욕하지 마. 아, 틀렸으니까 저 사람 말 듣지 마. 이렇게 하고 올리세요. 댓글. 그럼 내가 답 해주, 해드릴 테니까. 나도 확인해, 확인해 보려니까. 그런 사람이 없잖아. 그런 사람이. 이게 뭐 웃기는 소리 하고 앉아서 이러고 말할 거야.
성도 여러분, 누구한테 길들여질 건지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정말로 심각해 이거. 여러분 죽고 살고가 여기에 달리는 거예요. 정말로 깊이 권하, 권해드리면서 정말 정말로 오늘 당장 성령님한테 나, 나는 누구한테 길들여졌습니까? 하면서 물어보기 시작하시길 권해, 권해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